방미TV의 방미입니다. 오늘은 백종원 씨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까요? 전체적인 부동산을 제가 다 아는 것은 아닌데 일단은 제가 살고 있는 제주도 서귀포에 굉장히 멋지게 더 본이라는 호텔을 지어놨습니다. 근데 그 호텔이 약간 특급은 아니고요. 특급도 아니고, 예, 그냥 호텔, 예, 그냥 호텔인데, 괜찮아요. 예. 저는 그냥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, 미국으로 말하자면은, 세컨 브랜드, 아주 큰 특급 호텔의 세컨 브랜드들이 상당히 요즘 인기가 좋습니다. 제가 이렇게 미국에서 국립공원 같은 데 가면은 그 밑에 큰 호텔들은 없고요. 주 큰 호텔들에서 하는 모텔들이 되게 많은데 굉장히 잘 해놨어요. 깨끗하고. 그래서 이제 이 그 모텔을 지어놓고 그 밑에는 식당들이 한 둘, 셋, 세 개 정도 있어요. 한식, 그 다음에 중식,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데 하여튼 일식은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제가 잘 가는 백다방 <laughs> 2,000원짜리 식사를 끝내고는 거기 가서 제가 이제 이렇게 식사를 하고, 아메리칸 식당이다. 예. 그렇게 이제 세 군데가 있는데 저는 이제 뭐 한식도 잘 먹으러 가고 중식도 자주 잘 먹으러 가죠. 값도 굉장히 저렴하고 친절하고 일단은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래서 백종원 씨는 굉장히 수더분 하시면서 털털 하셔가지고 인기도 좋으신데 그 자리가 더 본이라는 자리가 제가 이제 그 관광 안쪽, 관광 지역 안쪽이 아닌 조금 바깥쪽으로 나왔어요. 처음에 사실 때는 굉장히 싸게 그 자리를 땅을 사지 않았나 싶은데 덜렁 백종원 씨 더 본만 이렇게 주차장가 돼 있어가지고 앞, 뒤, 옆으로 굉장히 많은 땅들이 소위 말해서 스탠바이를 하고 있는 거죠. 주인들은 다 있는데 백종원 씨가 언제쯤 내 땅을 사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백종원 씨가 신문에 한번 났더라고요. 드디어 백종원 씨의 그 더 본이라는 옆에 땅을 경매로 매입을 했다. 아, 이분 정말 잘 기다려요. 예, 성질도 안 급하고 그냥 내 깔려둬라. 때가 되면 내 거 되겠지. 뭐 이런 배짱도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본이라는 거 옆에 경매로 받았는데 상당히 큰 땅이었어요. 10m.
<laughs> 좀 잘 샀네요. 예. 그래서 더 본이 이렇게 있으면 요 옆에, 요 한 블럭 옆에를 이렇게 사신 거죠. 왜냐면 여기가 굉장히 그렇게 크지 않아요. 호텔치고 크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한 데서 조금 이렇게 옆으로 경매를 받아 사고, 그 다음에 요 앞쪽으로 빈 땅들이 다 해요. 사실은 이게 도로가 이렇게 있으면 큰 도로, 엄청 큰 도로죠. 예. 서귀포 진입 도로니까. 그리고 서귀포에서 또 다른 쪽으로도 진입하는 도로라 큰 도로 뒤편에 매입을 하셨더라고요. 저는 사실 큰 편의 도로보다는 뒤편에 매입을 한 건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. 시끄럽지도 않고, 또 소위 말해서 값도 뒤편보다는 앞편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오히려 뒤편을 살려서 쭉 뻗어나가면 앞에 도로면은 자연적으로 또 뭐 매입을 하게 되거나 싸게 매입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자기 것 때문에 많이 발전이 함으로써 또 앞에 도로들을 사겠다고 또 들어오는 신진 부동산 업자들이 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기도 한 것 같아요. 어쨌든 굉장히 음식도 뭐 굉장히 대중적으로 맛있게 하시지만은 부동산도 상당히 잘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. 뭐 서귀포 입구 초입이긴 하지만은 나름대로 쾌적하고 상당히 뒤쪽으로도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 곳이라 조금 더 올라가면은 한라산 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길이 또 나오고 저는 좀 좋게 봤습니다, 사실. 그래서 언제쯤 또 나머지를 또 계속 매입을 할까. 소문으로는 옆에 것만 하나 더 경매를 받았다고는 하지만 많은 그 주위에 있는 그 땅을 가지신 분들은 내 거는 언제쯤 백종원 씨가 사주실까 이렇게 기다리고 계신 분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. 또 백종원 씨는 44억에 건물을 노화된 건물을 샀다가 차액을 한 30억 남기고 74억에 판 적이 있네요. 예, 상당히 30억 정도를 남기셨는데 뭐 이 정도면 잘 남겼다고 볼 수가 있죠. 양도세 내고 이것저것 다 경비 빼도 20억은 넘게 충분히 가져가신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부동산도 잘하세요. 그 다음에 굉장히 이분의 특성이 유명한 지역으로 제값을 다 주고 들어가기보다는 유명한 지역에 제값을 주고 들어가는 연예인들이 상당히 많아요. 누구라고 말씀드리기엔 좀 곤란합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장동건 씨 같은 경우에 이태원에 폭스바겐 건물이 굉장히 이미 굉장히 다 이렇게 발전이 된 상황이었는데 그곳에 비싸게 주고 들어가셔서 비싸게 건물을 줬다 이런 소문이 난 적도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굉장히 발전이 된 곳을 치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백종원 씨는 낙후된 곳, 말하자면 발전이 좀 덜 됐는데 동네는 발전될 가망성이 되게 많다. 그리고 앞쪽으로, 더 앞쪽으로는 상당히 좋은 건물들이 배치돼 있어서 자리를 다 잡았다. 그런데 요쪽 뒤쪽 한 블럭, 두 블럭, 세 블럭 중간까지도 여기는 개발이 전혀 안 됐다. 여기를 처음에 시작을 해보자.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지역으로 볼 수 있는데 상당히 싸게 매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수의 물건들을 매입을 하시면 자기 브랜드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몇 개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제가 먹는 짜장면 홍콩 반점도 있죠. 예. 또 뭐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뭐 육개장집도 LA에서 제가 먹어서 들어가서 먹었는데 육개장은 좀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제 입에는. 굉장히 많은데 그런 그 영업 노하우를 거리가 앞쪽 거의 발전이 된 쪽보다는 뒤쪽으로 시스템을 가지고 들어와서 자기 영업 여러 가지 브랜드를 벤치마킹해서 이렇게 쭉 만들어 가지고 이제 빌딩에 살리고 그 빌딩 건물이 또 이렇게 살아나고 이렇게 하는 쪽으로 부동산을 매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130억 원의 물건을 사서요, 174억 원에 또 팔았다고 합니다. 130억에 샀으니까 무려 44억을 남기셨네요. 이분 정말 괜찮습니다. 실력 있으신 것 같아요. 하여튼 여러 가지로 샀다가 이렇게 좀 시간을 걸리게 쭉 가지시는 건 또 아니고 금방 또 빠지시는, 예, 전략을 아주 잘 짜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건물을 또 팔고 거기에 위치해서 자기 그 브랜드 영업 노하우들을 다 그 안에다가 집어넣고는 또 그 장사하시려고 원하시는 분들에게 또 팔기도 하고, 그리고 건물도 살고 또 건물도 돈을 많이 받고 팔고 나오고, 살 줄도 잘 사는 것도 참 부동산의 그 노하우 중에 하나인데 팔 줄도 잘 아는 사람이 부동산을 잘하는 사람입니다. 사고 파는 게 잘 돼 있는 사람이 부동산을 참 잘하는 사람으로 저는 점수를 드릴 수가 있는데, 백종원 씨는 굉장히 넉넉한 점수를 드릴 수 있을 정도로 부동산을 참 잘한다. 예, 아주 사람들이 들여다보지 않는 뒤편, 거의 발전이 없을 듯한 거리, 그곳에 싼 값으로 치고 들어가서 자기 브랜드를 넣은 다음에 살린 후에 그 다음에 빠르게 나온다. 아, 이것은 정말 누가 봐도 프로페셔널한 그런 전략꾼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. 백종원 씨 계속해서 어디까지 가실지 지켜보겠습니다.